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이십육 장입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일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 이사야 이십육 장 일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 이사야 이십육 장 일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을 한 절씩 서로 교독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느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같이요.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있는 첩경, 그 어려운 길을 평탄하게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천국 가는 데만 중점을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게 약속의 성취지만, 하나님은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택이 잘못됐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죠. 열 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우리 다 죽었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소리 했죠. 그래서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해서 하루 탐지를 일 년에서 사십 일 탐지했으니 광야 사십 년 동안 그들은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어, 어찌 보면 돌아가는 그 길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고 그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는 놀랍고 대단합니다. 그래서 가인이 아벨을 죽였을 때도 네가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다, 이제 어떠한 것도 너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다 했더니 하나님 내게 너무 가혹해요. 그래서 가인에게 표를 주잖아요. 어느 누구도 해야, 해야 하지 못할 표를 줍니다.
그렇게 잘못했으면 벌을 주고 그냥 혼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함께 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천국 가는 게 주된 목표가 아니라 이 땅에 함께 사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꿈이고 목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주와 함께 살아가는 것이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남태평양에 한 외딴 섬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어, 시원한 야자수 그늘 밑에서 한 토인이 열심히 성경을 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인이 그 모습을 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이나 그런 책을 읽습니다. 아, 이렇게 비아냥거렸습니다. 이때 토인이 불쌍하듯 이 사람을 쳐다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일 내가 이 책을 읽지 않았더라면 당신은 지금쯤 내 뱃속에 있었을 것이요. 나는 과거에 사람을 잡아먹는 식인종이었어. 그러나 이 성경을 읽으면서 달라졌어. 그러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laughs> 어, 이 토인이, 아프리카 토인이 그런 뭐 삼십 년 전만 해도 뭐 사람을 잡아먹고 그런 게 있었, 있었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능력입니다. 바꿀 수 있습니다. 삶을 변화시키고 회복케 하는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금번 전교인 수련회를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걸 저는 확신하고 기대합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이 과연 <laughs> 어떻게 하시려고 이러실까 막 기대해요. 그래서 어, 이제 참 저를 힘들게 하는 것들이 있었어요. 아, 일기예보를 봐도 계속 비 온다잖아요. 주일부터 비 온다잖아요. 어, 거기 그럼 가평은 안 오겠지. 가평 눌러보니까 거기도 비 온다잖아요. 아, 이제 그 행사는 어떻게 하지? 막 그러면서 머리가 무겁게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준비하는 것들도 있고, 그러니까 아, 이게 잠을 자도 피곤함이 없어지지도 않고 막 그리고 아, 계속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말씀 준비하고 그러는데, 아, 어제 새벽에는 이제 새벽에 이제 화장실 가려고 이렇게 왔다가 어 잠깐 화장실 보고 어, 쓰러져 버렸어요. 제가 쓰러졌어요. 정신을 잃고 쓰러졌는데 우와, 깜짝 놀랐죠. 뭐 이런 일이 뭔 일이지? 그래서 잠깐 이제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서 어 이제 좀 소리를 듣고 큰애도 오고 사모님도 일어나고 해서 다들 좀 놀랬죠. 곤히 잠든 작은 딸만 <laughs> 빼고선 다 이렇게 했는데, 어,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이제 어제죠. 이렇게 병원을 이제 가봤어요. 다니고 있던 병원을 이제 이비인후과 가서 이석증 검사를 해봤더니 이석증은 아니래요. 그래서 이석증은 이렇게 막 해도 의식 소실은 없는데 이거는 의식 소실이 있으니까 이게 좀 다른 것 같다. 그래서 이제 또 다른 병원으로 가보고 거기서 약 먹던 것도 있어가지고 이제 서울의료원까지 가가지고 검사를 또 해보니, 아, 이게 어떤 약을 복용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종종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 의사 선생님과 아주 흔한 일이에요. 아주 흔한 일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아주 아주 흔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서도 이제 뭐 진짜 이거는 그 약에 대한 어떤 증상으로 다른 약을 먹다 보니 그럴 수가 있는데, 일단은 뭐 새벽에 일어나는 것 자체가 한 번의 그런 위험 요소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이렇게 소변을 누면서도 우리 몸이 또 이렇게 유해한다는 부분이 있어서 위험 요소고, 또 약을 또 그 거기에 관한 약을 먹고 있었던 것이 좀 그런 것이 중첩이 됐다 하더라고요. 하여간에 이제 뭐 다른 검사도 하고 이제 와서 나중에 검사 좀 할 게 있어가지고 하고 하는데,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서 아, 대체 요번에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이루시려고 그러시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기대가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 말씀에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날에 부르는 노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 일 절에, 일 절에 그날에, 아, 아, 그렇죠. 그날에라고 나오잖아요. 이것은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날입니다. 근데 어떻게 구원하셨냐면 우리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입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여호와께서 구원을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아멘. 그날에 유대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리로다. 아멘. 아멘. 성, 하나님이 구원하시면요, 성 없어도 하나님은 안전하게 구원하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여기 보니까 성벽과 또 그 밖에 외벽으로 이중으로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그 손길 안에 머무는 사람이 가장 안전합니다. 가장 안전해요. 노아의 방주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없는 게 있잖아요. 없는 게 세 가지나 있어요. 돛도 없고 닻도 없고 키도 없고 방향을 조절할 수도 없어요. 빨리 가고 멈춰설 수도 없어요. 어디 정박할 데도 없어요. 그런 배, 노아의 방주가 제일 위험한 게 뭔지 아세요? 계곡에서 이렇게 래프팅 같은 거 이렇게 뭐 보트 타고 가다가 뒤집어져서, 근데 구명조끼 입어서 괜찮은데요, 이게 빠져서 기존에 있는 어떤 바위랑 다리가 부딪히면 골절이 되거든요. 거기서 크게 다치거든요. 머리에 이렇게 써도, 안전모를 써도 그러는데, 이 노아의 방주가 가면서 제일 위험한 게 뭐냐면 산봉우리예요. 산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배를 했지만 이 배가 가면서 산봉우리에 부딪히면 여지없이 깨질 수밖에 없는 그런 배였습니다. 그런데 그 배를 누가 붙들고 계시냐면 하나님이 붙드셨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칠 일이면 세상에 비가 내리리라. 그리고 다 하고 난 다음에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문을 닫으셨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닫았어요. 그 배는 하나님의 손길에 있었던 배입니다. 그래서요, 그 봉우리 같은 거 다 피해가면서 하나님이 가장 안전한 곳에 정박하게 합니다. 그리고 물이 빠지고 일 년 있다가 이 노아의 가족들이 내려오죠. 여러분, 하나님의 손길이 머무는 곳이 가장 안전한 줄로 믿습니다. 그 모세의 갈대 상자 보세요. 모세를 담았던 갈대 상자가 나일강에 떠다니는데 거기에 악어가 있다나요? 그리고 파도가 치면 뒤집어져 버리잖아요. 그럼 빠질 수밖에 없죠.
악어도 있고 얼마나 위험천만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보호하는 그 손길 가장 안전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위태위태합니다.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는데 얼마나 풍랑에 위태위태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배 밑에서 예수님이 잠을 자고 있어요. 깨웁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된 거요. 안 보, 안 돌아보십니까? 주님이 참 어이가 없어 하셨어요. 그리고 주님이 일어나서 바람과 파도를 잠잠케 하십니다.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의심하느냐? 무슨 말이에요? 내가 너희와 함께 있지 않느냐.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면 그 시간, 그 자리가 가장 안전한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붙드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 안에 거하기 위해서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네 가지 취해야 할 행동이 나옵니다. 삼 절, 먼저 삼 절 한번 볼까요? 읽어봅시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따라합시다. 심지가 견고해야 된다. 아멘. 여러분의 심지가 견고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무의 생명은 뿌리에 있어요. 건물의 생명은 기초석 기둥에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꽃을 봅니다. 열매에 눈을 돌립니다. 화려한 어떤 건물의 그런 인테리어나 외장의 눈길을 돌릴 때에 하나님은 뿌리를 보시죠. 하나님은 기둥을 살펴봅니다. 성경에 보니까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이 심지가, 우리의 믿음이 여러분 흔들리지 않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뿌리가 흔들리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이 심지가 얕게 있으면 금방 넘어집니다. 제가 어, 기도원에서 혼자서 어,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는 시간이 한 일 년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그 넓은 시골의 그 기도원에 거기서 관리하고 기도하며 있었는데 태풍이 불었어요. 커다란, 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아름드리 할지 못할 만큼 둘레가 큰 나무였고 뻗은 나무였어요. 그런데 태풍에 그 나무가 쓰러지더니 길을 막아버렸어요. 저쪽으로는 안 쓰러지지 길 쪽으로 쓰러지는 바람에 아무것도 없고 톱밖에 없고 그것도 전기톱도 아닌 이런 톱을 가지고 몇 날을 썰었는지 몰라요. 이거 청소하느라고.
근데 하면서 느꼈어요. 왜 이 큰 나무가 쓰러졌을까? 뿌리를 보니까요, 뿌리가 너무 얕아요. 뿌리가 이 나무에 비해서 뿌리가 너무 얕으니까 바람에 그냥 뿌리가 드러나고 말았더라고요. 드러나고 말았어요. 아, 얘는 이제까지 큰 바람이 안 분 거였어요. 그래서 자기 혼자 쭉쭉 커가면서 야 봐라, 내가 나무 엄청 크지, 요렇게 교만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큰 바람이 한번 쓱 넘어져 버리니까 이제는 다른 사람의 짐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심지가 여러분 견고할 뿐만 아니라 심지가 더 깊이 내려가서 온전히 어떤 일에도 하나님만 신뢰하는 그러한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되 두 번째 어떻게 신뢰해야 되냐면 사 절 볼까요? 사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아멘, 아멘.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영원히 신뢰하라. 아멘. 좋을 때만 신뢰하지 말고요, 나쁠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내 뜻대로 됐어요, 와우, 하나님 멋져요, 이럴 때만 신뢰하지 말고요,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나는 하나님을 언제까지 신뢰한다고요? 영원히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 되십니다. 기업이란 게 뭡니까? 기초가 되는 사업이에요. 대대로 물려 내려오는 재산 사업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잠깐 피해가는 곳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시적인 도움을 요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원토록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영원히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일을 그 구원의 손길로 보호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오 절 육 절 한번 볼까요? 오 절 육 절입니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 안에 있으려면 따라합시다. 겸손하라. 겸손하라. 뭐하라고요? 겸손. 겸손은 말씀드렸어요. 말씀 아래 내 자신을 놓는 게 겸손입니다. 하나님이요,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을 때 그 제사를 흠향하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너무 기뻤어요.
하나님이 이 노아의 제사에 위로를 받았어요. 사실 하나님인들 마음이 편하셨겠습니까? 그 홍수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짐승들이 다 죽은 거 아닙니까? 그런 하나님이 노아가 드린 이 예배로 위로를 받은 거예요. 너무 기뻤어요. 흠향하고 너무 기뻤어요. 하나님이 약속을 한 게 있습니다. 내가 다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으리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언약 가운데 하나 무지개, 무지개를 띄워줍니다. 무지개 언약을 보여주면서 봤지, 내가 세상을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을 거야. 그런데 사람들은 그 말을 믿지 못합니다. 아, 세상을 물로 심판하신 분이 언제 어떻게 마음을 바꿔서 그럴지 모르니까 이 사람들이 시날 평지라는 넓은 평지에서 야, 우리 탑을 쌓자. 이 탑을 하늘 끝까지 닿게 하자. 거기에 우리 이름을 걸자. 우리 이름을 걸자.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다시는 우리가 흩어짐 그런 일을 맛보지 말자. 왜 바벨탑을 쌓습니까? 물이 아무리 차도 바벨탑까지는 오지 못하도록 그들이 바벨탑을 쌓기 시작합니다. 바벨탑은 뭔, 뭘 의미합니까? 교만함을 상징하죠. 여기서도 어, 솟는 성 높은 데 거주하는 자, 교만함을 의미하는 것인데, 교만은 뭐예요? 말씀을 내가 넘어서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는 것입니다. 그게 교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해도 무슨 소리냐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우리는 이 세상보다 더 물이 아무리 차도 상관없는 그런 바벨탑을 짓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공사를 멈추게 언어를 흐트러 버리셨잖아요. 아우, 그때 그냥 말만 잘 들었으면 영어 공부 안 해도 되고 중국어 공부 안 해도 되는데, 그때 참 그 인간들이 말을 안 듣는 바람에 영어 공부하느라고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죠? 네, 공부하는 학생들. <laughs> 아무튼 간에 여러분, 겸손은 뭐냐면 하나님 말씀 아래 내 자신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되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특별한 게 없다 할지라도요, 성경에 보니까 자기를 낮추고 남을 인정해주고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 하나님이 복을 준다 약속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말 심지가 견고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되 영원히 신뢰하고 그 말씀 아래 겸손한 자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네 번째로는 칠 절입니다. 칠 절 읽어봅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신 주께서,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정직하라. 아멘. 하나님이 정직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어, 정직이라는 것, 뭐 거짓말, 속임수의 반대말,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정직은, 이 정직을 잘 설명해 준 게 한 구절이 있어요. 우리 한번 성경 찾아봅시다. 갈라디아서 육 장입니다. 정직을 잘 설명해 준 게 있어요. 갈라디아서 육 장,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부터 볼까요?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칠 절부터 우리 팔 절 먼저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팔 절 삼백구 쪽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팔 절 읽어볼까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심는 대로 거두는 것이 정직입니다. 심지 않고 거두려는 것, 그것이 여기 보면 하나님을 업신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심어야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를 심어야 뭐가 있겠어요? 응답이 있겠죠. 어, 나는 하나님 응답을 안 해주셔. 기도를 안 하거든요. 기도를 해야 응답하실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어? 하나님 나를 축복하지 않으셔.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헌신한 일이 있습니까? 그 일이 있어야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심어야 되고 헌신을 심어야 되고 전도를 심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땅은 거짓말하지 않잖아요. 자, 콩 심었어요. 뭐 나와요? 콩 나오잖아요. 팥 심었어요. 뭐 나와요? 팥 나오잖아요. 땅은 거짓말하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 역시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심는 대로 역사하신 하나님이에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심고 기도하는 그 일들 하나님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만 그 일을 하되 여기 구 절 보세요. 구 절 읽어봅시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선을 하다 행하다가 낙심할 수도 있어요. 왜요? 자꾸 더뎌지니까 내 뜻대로 잘 안 되, 안 되니까 포기하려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포기해버리면 거기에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오늘 씨앗 심었다고 내일 싹 나는 것 아니잖아요. 싹이 안 나요. 얘가 죽었나 다시 파요. 그러면 얘는 죽어버리는 거죠. 그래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면 때가 이르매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약속. 하나님은 하신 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이처럼 그 구원의 손길로 꼭 붙잡고 계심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의 뿌리를, 믿음의 뿌리를 내려서 여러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 신뢰하되 한두 번 신뢰하는 게 아니라 영원히 신뢰하시고, 할렐루야, 그 말씀 아래 여러분 겸손하게 있으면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실 때까지 정직하게 기다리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